건강한 작물 재배, 올바른 비료 사용과 처방을 위한 첫걸음. 그 시작은 바로 정확한 토양 시료 채취입니다. 지금부터 토양 시료를 어떻게 올바르게 채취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아유, 그거 꼭 해야 됩니까? 그냥 막 줘도 막 자라던데요?
겉으로 보기엔 괜찮아 보여도 그 토양 속엔 양분이 너무 많거나 적을 수도 있습니다. 그걸 모른 채 비료를 주면 작물이 탈이 나거나 수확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료를 정확히 채취해서 분석하는 게 농사의 출발점입니다.
아, 그래서 작년에 배추가 그렇게 안 자랐구나. 그러면 이제는 제대로 한번 배워봅시다.
시료 채취를 위해서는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함께 볼까요? 그렇다면 흙은 언제, 어떻게 떠야 할까요?
아이고, 흙이 다 거기서 거기죠 뭐. 그냥 아무거나 갖다 퍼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흙은 작물 심기 전이나 수확 직후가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밭 전체를 대표할 수 있도록 지그재그 방식으로 5에서 10개 지점에서 고르게 채취해야 합니다. 논, 과수원, 시설 하우스도 같은 방식으로 적용됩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퍼볼게요. 이렇게 윗부분을 살짝 퍼서.
아니요. 겉흙은 걷어내고 안쪽을 파야 합니다. 표면에 떨어진 낙엽이나 퇴비, 비료 등 이물질은 제거한 후 각 지점에서 0에서 15cm 깊이로 삽을 이용해 흙을 채취합니다. 과수일 경우 뿌리가 있는 30cm 깊이까지 뜹니다. 또한 논은 물을 뺀 뒤 말린 후 채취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채취한 흙은 어떻게 포장해야 할까요?
모은 흙은 깨끗한 통에 잘 섞은 뒤 종이컵 3에서 4컵 분량만 담습니다.
아, 딱 정해진 만큼만 담아야 되는 거구나.
봉투 겉면에는 작물명, 면적, 농경지 주소를 기입해야 합니다.
이제 준비한 흙은 어디로 가져가야 할까요?
당연히 농업기술센터죠. 접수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분석 결과는 1에서 2주 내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 결과를 바탕으로 흙 건강검진 결과지인 비료 사용 처방서가 발급됩니다.
토양 시료 채취는 작물 재배의 시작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거나 그냥 넘기기 쉬운 부분이기도 하죠. 하지만 내 땅을 제대로 알기 위해 꼭 거쳐야 할 중요한 과정임을 잊지 마세요.
내 논과 밭의 상태를 제대로 아는 토양 시료 채취.
우리 땅은 내가 제일 잘하니까요. 흙 채취도 제대로 해보자고요.